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티읕입니다. 요즘 로블록스에서 가장 핫한 게임 펫시뮬레이터 X인데 이 펫시뮬레이터 X 비공개 서버를 들어가려면은 400 로벅스가 필요한 거 아시죠? 근데 이 400 로벅스를 쓰지 않고 그냥 바로 이 비공개 서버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건데요.
오케이.
굉장히 간단하니까 그냥 천천히 따라 하시면 돼요. 자, 우선 펫시뮬레이터 X 페이지로 들어와서 아래로 스크롤 내리면 이 디스코드 링크가 나오는데 우선 여기 나와 있는 디스코드 링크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가입을 해야 되겠죠? 그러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가 아니라 이 왼쪽 잘 보시면은 자, 여기 쭉쭉 내리면 여기 프라이빗 서버라고 나와요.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비공개 서버가 나옵니다. 꽉 차 있을 때도 있지만 꽉 차 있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아요. 제가 지금까지 테스트 해봤을 때는. 그래서 서버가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누가 날 쫓아온다, 뭐 그럴 경우는 별로 없겠지만 그럴 경우에 이 비공개 서버를 들어가시면은
작동 시작. 3, 2, 1.
이런 식으로 몇 명 없는 이 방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엄청나죠? 여기서 게임을 하게 되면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도 비공개 서버 무료로 이용해 보시죠. 그러면 다음에 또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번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서 로벅스 100로벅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즐게 마세요. 디바.